아, 쬐끄만 새우, 그리고 옥수수, 이거 뭐 버터인가 마가린인가. 네, 안녕하세요, 임한량입니다. 어, 지금 제가 베트남 시골을 여행하고 있어요. 집에서 한 어, 다섯 시간 정도 오토바이 타고 왔나? 메콩강 근처 뭐 어딘가를 지나고 있는데 뭐 정처 없이 떠난 거라서 지금 해질 무렵이에요. 어, 뒤에 지금 뭐 저수지인지 뭐 호수인지 모르겠는데 뾰뾰 뭐 이런 소리 들리지 않나요? 어, 새 소리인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주변에 보면 건물이 하나도 없네요. 어디 뭐 더 가면은 어, 지도 보니까 마을이 나오는 것 같은데 마을 가서 뭐 밥 먹고 어, 좀 끼니 좀 해결해야겠네요. 아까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네, 출발합니다. 어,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 어, 빨리 마을에 가서 어, 밥 먹어야겠네요. 배고파요. 야, 뭐야 여기 저수지인가? 여기 길 양쪽으로 뭐 저수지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지금. 어, 이런 거 용도가 뭔지 모르겠네. 엄청 많은데 아마 뭐 키우고 양식하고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어두워지면 여기 좀 무섭겠는데? 어, 밤에는 안 돌아다니기로 제가 <laughs> 결정을 해가지고 얼른 가야겠네요. 네. 이거 봐, 아무도 없어. 주변에 아무도 없고 어, 무슨 저수지 같은 것만 계속 나오네. 어, 진짜 뭐 키우는 것 같다 여기. 아, 잠깐 볼까? 어, 아, 뭐 있네. 엄청 많네. 물고기 입인 것 같은데? 뭐가 엄청 많은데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화면에서. 어, 보인다 보인다. 화면에서 보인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엄청 많네. 아, 양식장이 맞구나. 아, 그냥 마냥 그냥 추측했었는데 뭔, 뭔가 했는데 아, 양식장이네요. 물고기 키우고 하나보다. 어, 해질 무렵이라서 지금 색깔이 예쁘구만. 마을을 찾아서 떠납니다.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 야, 여기 뭐 나무를 싹 넘어뜨려 놨네. 여기 개발하나 봐요. 어우, 야, 이거 나무 넘어뜨리기 전에는 완전히 그냥 밀림이었겠는데? 장난 아니네. 이런데 개발하기도 쉽지 않겠어요. 다 진흙이라서. <laughs> 위험하게, 뭐야 얘. 강아지가. 비켜라 이놈아. <laughs> 귀엽네. <laughs> 어, 이제 사람 사는데 좀 온 것 같은데 어, 뭐 먹을 만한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좀 둘러봐야지. 어, 뭐 노점이 하나 있네요. 뭐 파는 거지? 아, 밥 사업 하는 거구나.
Gà nướng, hột vịt lộn, hột vịt xào me đây.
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어, 밥, 밥 사업.
Bắp xào, nướng, hột vịt lộn, hột vịt giữa, trứng cút lộn.
밥 사업. 아, 이거 그건가 보다. 계란.
Gà nướng
어, <laughs> 이게 계란 이거 덜 익은 거.
ngon lắm.
아, 덜 익은 게 아니고 그 부화 직전에 계란 뭐 그런 거 같은데? 어. 왜 움직이지 얘? 뭐지? 깨어나려고 하는 건가 설마? 아니겠죠? 응.
Gió xe là rung.
<laughs> 아, 아저씨가 흔들어서. <laughs> 이거 뭐 상상이 되는 맛인데 새우에다가 조그만, 아, 쬐끄만 새우 그리고 옥수수, 이거 뭐 버터인가 마가린인가, 어, 마가린이었던 것 같다. 볶아가지고 먹는 건데 맛있어요. 어, 벌써 냄새가 막 고소한 냄새가. 이게 뭐 오토바이 리어카 뭐 이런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뭐 방송을 하시고 그럼 이제 듣고 나오는 거지 사람들이. 근데 한국에 뭐 한 십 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뭐 야채 왔어요, 뭐 두부 왔어요, 뭐 이런 그런 느낌? 어, bao nhiêu tiền?
Hai chục.
Hai chục? 이만 동이네요. 천 원이네요, 천 원. 음, 까만. <laughs> 지나가다 사긴 샀는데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뭐 음료수를 살 수 있는 곳에 가가지고 같이 먹어야겠다. 아무튼 좀 더 가볼게요, 안쪽으로. 여기 놓고 가야지. 어, 저녁 식사하시네 여기. <laughs> 어, 지도에 보니까 여기 시장이 쬐끄만 게 한 개 있었는데 거기를 한번 가서 음료수를 팔면 먹어봐야지. 어, 여기가 시장인데 어, 여기서 뭐 음료수를 하나 사서 먹어야겠다. 그래서 여기 음료수, 아, 음료수 파네.
Vụ gì vậy?
응.
Đăng lên Facebook hả? Trời ơi.
Ừ, nhiêu vậy?
뭘 팔지?
Cái gì?
Trà nào nhiêu trả tiền.
차 종류 파는 것 같은데? 짜 있는 거 보니까.
Thấy không? Này hả này.
아, sinh tố 있네.
Này.
어, ở đây có 어, sinh tố xoài không?
Wifi hả?
Sinh tố xoài.
Nói gì vậy bà?
Sinh tố xoài, hỏi có gì mà
Sinh tố xoài hả?
아,
không hiểu.
Không, bán trà sữa, trà
không có?
Không, nè nè nè.
sữa.
Trà sữa.
Trà sữa?
Trà sữa Thái, trà đào,
Trà đào, trà đào, trà đào. Trà đào nè, trà đào nè.
Nước cam, nước, nước cam 없나?
trà táo
Nước cam?
Đâu rồi trà đào đâu?
đỏ, trà Thái Lan đỏ hả?
Trà đào nè, cái
아, <laughs>
Đây đây đây, trà, trà đào.
này nè, cái này.
오케이.
Cái này uống được nè. Này nè.
아,
Tôi không có nghe luôn á má.
Này nè.
미, medium, medium.
Bà nói vậy mà không nghe, chắc tôi quýnh bà đó.
Nhỏ, nhỏ. Trà đào, trà đào.
Cho gì á?
Trà đào, trà đào, trà đào.
네. <laughs>
Vậy mà không hiểu nó uống bà đó.
아쉽게 그, 그게 없네요. Sinh tố xoài 그 망고 스무디가 없어.
Không biết luôn á cô.
Trà đào가 뭔지 모르겠네. 어, 그냥 아줌마가 얘기하셔가지고 음, 그냥 주문하긴 했는데
Chị Tư ngồi đi em làm trà đào uống.
저도 처음 마셔보는 거예요. 뭐 종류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저도 뭐 다 마셔본 건 아니라서 음, 뭐 이것저것 넣으시네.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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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ư vậy đó.
아, 할머니.
Hai mươi, hai mươi.
아,
Rồi, biết luôn vậy là được rồi, hai mươi.
난 작은 거 달라 그랬는데 아줌마가 큰 거 만드시나 봐.
Twenty thousand.
야야. <laughs>
Are you speak English?
아, I, I can speak English. 어. <laughs> 어, 양이 많은데?
Ừ, vậy nè.
어, <laughs> 복숭아도 하나 주셨어.
À.
원래 들어가는 건지 그냥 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Rồi, cảm ơn, cảm ơn.
음, 까만, 음, 까만.
Trà đào kìa. Trời ơi, trà đào nữa, trà sữa nữa. <laughs>
음료 샀으니까 여기 앉아서 먹어도 되겠죠?
Trà sữa à, uống mà.
여기, 여기 먹어도 되나 나도? 아, 까만, 까만. <laughs> 어, 된다고 손짓을 하셔가지고 요걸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짜, 짜스오. 어, 일단 뭐 흔들어야겠죠. 어, 뭐야, 새, 새. 뭐야, 완벽한 밀봉이 아니잖아 이거. 어, 이런 찐득찐득해졌네. 어, 일단 앉을 자리를 찾았으니까. 아, 마셔봐. 목말라가지고. 무슨 맛인지 약간, 어, 먹어본 것 같기도 하면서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한데, 확실한 거는 그 복숭아 통조림 국물 그게 들어갔네요. 어, 베트남에서 많이 먹는 음료수 중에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복숭아 통조림 국물 맛 나는 그 음료수가 있거든요. 아, 거의 음료수가 아니고 그냥 그거를 어, 부은 것 같은 맛에 이런 사먹는 음료가 있는데 또 그 맛이 나네요. 뭔가 더 첨가되긴 했는데 일단 베이스는 뭐 그 맛이네. 음, 맛있네요. 아니야, 맛있진 않고 그냥 뭐 <laughs> 먹을만해. 그냥 통조림 국물이니까. 마침 잘 됐네요. 이 숟가락을 어, 아저씨가 준 거는 요거 요플레 떠먹는 숟갈 요걸 줬는데 여기 음료수 사니까 준 숟가락이 더 튼튼하고 커가지고 먹기가 더 편하겠네. 보이죠? 아직 어, 산지 오 분 안 지나가지고 따뜻하네. 먹어봅시다. 음, 아까 쬐끄만 새우 넣었잖아요. 거기에서 나는 짠맛이랑 아저씨가 설탕을 많이 집어넣으신 것 같네. 음, 달, 달달하고 짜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맛은 있네. 뭐라고 해야 되지? 거의 떡볶이 수준? 한국에? 음, 그 정도로 많이 먹는 뭐 그런 간식. 아, 맛있는데 기름이 다 묻었네, 기름이.